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 종목이죠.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조금 이곳저곳에서 영상을 많이 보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원익홀딩스가 이제 하락한다, 뭐 이제 끝났다, 지금까지 상승 너무 많이 했고 이제 이 종목은 끝났다, 좀 이런 얘기들을 듣고 저한테 어, 남프로님, 제 공부방에서 막 계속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이 뭐 끝났다는데요, 뭐 하락이라는데요, 막 이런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 좀 이런 공포 분위기가 좀 많이 확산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겁을 내는 것 같아요. 자, 우선 우리 저번 주죠. 제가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영상을 올렸을 때가 주가가 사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이 지금 상승에 있어서 그때 당시에 기준봉이 이거 두 개라고 했죠. 이때의 종가와 이때의 시가. 그렇다면은 제가 지금 현재 이 하락에 있어서 사만 천 원 그리고 사만 원 이 구간들을 어떻게든 좀 지켜주려는 모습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사만 이천 원 지금 부근에서 추가 대응을 하지 마시고 이 사만 원 구간을 이탈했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추가 대응을 봐야 될 자리고, 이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그때부터 이제 새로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사만 원 구간에서 이탈을 하고 이 사만 원 구간을 이탈을 하고 지금 반등이 나와 주었죠. 자, 공부방에서도 여러분들 강조드리는 얘기가 있죠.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계속 오를 때는요, 어떠한 호재, 악재가 나와도 계속 오를 것만 같아요. 우리는 저렇게 오르기만 할 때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로 달라붙는 게 아니라, 자, 어느 구간을 이제 분할로 조금 정리 물량을 덜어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했고, 반대로 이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는요, 어떠한 뭐 호재가 나오건 악재건 뭐가 나오건 계속 떨어질 것만 같아요. 하지만 이 주요 지지 라인들을 체크하면서요, 여러분, 계속 하락할 때는 슬슬 이제 매수 타점을 봐야 되고, 윗단에 물려 계신 분들은 내 평단을 조절할 수 있는 그 기회 구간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당연히 뭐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해주고 큰 하락이 나오고 이러면은 안 무서울 순 없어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데 뭐 내 본전 평단보다도 더 떨어지는데 당연히 여러분 겁이 나요. 겁이 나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 시나리오와 전략적인 대응 방안, 이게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딱 주요 지지 라인들과 저항 라인들을 딱딱딱 다 체크해 놓고 최대한 이성적으로 여러분들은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추격 매매하지 마시고 눌림이 나오는 종목들을 우선으로 보셔라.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를 한번 여러분 다시금 봐보세요. 여러분, 주식에 이 백 퍼센트라는 건 당연히 없죠. 하지만 원익홀딩스가 지금 구간에서 강하게 다시 재차 크게 이탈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흐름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보이시나요? 지금 다시 한번 이 사만 원이라는 이 구간을 하단에서 이들이 계속 지금 물량을 받아주고 있잖아요. 그쵸?
이때 급등 캔들 이후로 또다시, 그리고 오늘도 계속 사만 원 부근에서 이 하단 구간에서 받아주고 있다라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과 앞으로 이 원익홀딩스의 흐름과 이 전략적인 대응 방법, 이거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바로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습니다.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작은 선물도 있습니다. 과거 이 원익홀딩스의 상승 패턴과 앞으로 단기적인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리스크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단계별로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고 그 시기가 언제쯤인지 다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제가 피피티 자료로 정리해 놨으니까 보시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이따 영상 후반부에 다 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원익홀딩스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추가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이 신고가 때부터 자, 이 거래량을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이 한번 유심 있게 딱 보시면은 양봉 때와 비교해서 이 음봉이 나올 때는 확실히 거래량들이 줄어요. 이렇다라는 건 여러분 당연한 거지만 이때 들어온 수급들이 그렇게 많이 빠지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 주가를 움직이는 마켓메이커들이 주가를 움직이면서 이러한 강한 상승들을 동반할 때 절대 그들은 이 주요 지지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습니다. 이 말은요, 과거부터 이들이 이때부터죠. 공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때부터 캔들들 한번 보실게요. 상승시키고 눌림을 주고 기준이라는 캔들의 저항 구간을 밟고 다시 상승, 그리고 똑같이 이때의 눌림 이후 과거의 저항 구간을 밟아주고 큰 상승, 그리고 이때 하락도 굉장히 큰 가격 조정이 나왔지만 자 보실게요. 이 상승을 만들어낸 기준이 되는, 그리고 거래량을 보더라도 많이 들어온 흔적이 보이시죠? 이때의 캔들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밟고 지금의 자리까지 상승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들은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 주요 지지 라인을 단 한 번도 이탈시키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 사만 천 원과 사만 원은 최근 거래량이 강하게 실린 이 두 개의 캔들의 시가와 종가 사이라고도 했고요. 보시면 이때의 캔들의 저항 구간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이 여러분 주요 지지 라인은 아니에요. 이때의 상승 주기와 이때의 상승 주기로 봤을 때 과거 박스권 라인은 이 구간이죠. 가격으로 보면 여러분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삼만 삼천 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건데 저는 지금 저 구간까지 이탈시키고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리고 몇몇 분이 물어보시길래 왜 주요 지지 라인을 강하게 이탈시키지 않고 이 주가를 펌핑시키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합니다.
그들이 돈을 쓰면서 올리는 자리들이에요. 결국 이 주요 지지라인들을 크게 이탈시키는 순간 그들은 돈을 여러분 두 배로 써야 됩니다. 그렇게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기간 조정이 되었건 혹은 가격 조정이 되었건 겁만 줄 뿐이지 절대로 이탈시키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야, 앞으로 너가 말한 주요 지지라인은 삼만 삼천 원이라며. 근데 지금은 사만 이천 원. 그리고 너가 여기서 말한 캔들의 구간은 사만 천 원, 사만 원 구간이라면서 그러면 주요 지지라인 삼만 삼천 원이고 이 구간까지 지금 밀린다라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요 분명히 이 구간은 또 한번 언젠간 분명히 밟으러 갈 겁니다. 하지만 그게 지금 아니라는 거고요. 지금 자리에서부터 이 단기 최고점을 뚫어주는 상승, 강한 상승 나와주면은 당연히 좋겠지만 저는 당분간 이 기간 조정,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 박스권 움직임이 변동성이 아예 죽은 상태로 쭉 미는 이 기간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로봇 쪽으로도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도 테마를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동반한 강한 좀 박스권 움직임을 당분간 보여줄 것 같아요. 이 최고점 라인을 저항 구간으로, 그리고 거의 현재 이 지지 구간이죠. 한 삼만 원 후반대, 삼만 칠천 원, 팔천 원 이 사이를 지지 구간으로 저는 당분간 박스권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에 이 지금 자리에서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박스권 라인이 길어지면요, 이 기간 조정이 여러분들 길어지게 된다면 그동안 밟아주었던 지지 라인을 깨고 좀 더 깊게 누른 다음 개인들의 이 물량을 털고 그대로 올릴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딱 그 시점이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 삼만 삼천 원 라인 그 구간을 밟으러 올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구간부터 바로 주요 지지라인을 밟으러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박스권 움직임. 왜? 지금요 이 단기 최고점 부근에서 주가를 조금만 받쳐주면서 이렇게 통통 튀어줘도 또 많은 개인들의 수급량이 붙을 겁니다. 또 많은 개인들이 달라붙을 거예요. 뭐 최고점 또 갱신한다, 올라타자, 지금 원익홀딩스 이상하다, 막 강한 상승 나온다, 이런 식으로요. 그쵸? 여러분 심리상으로 봤을 때도, 그리고 그들 또한 우리보다도 우리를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구간에서부터 아주 강한 하락, 이 최근 지지 라인 이 구간을 이탈시키면서 하락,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이 씨이에스 관련해서 아쉬운 게 결국에 이 메타, 이 메타 로봇손, 메타손 관련해서죠. 지금도 이 메타손 관련해서 언급이 나와줘야 이 주가가 결국에 좀 더 탄력받기가 쉬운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를 홀딩할 때 앞으로 나와줘야 되는 이 재료, 이 재료는 당연히 뭐 원익 로보틱스겠죠. 뭐 원익 로보틱스의 사업 확장 쪽에서 좀 나와줘야 됩니다. 뭐 휴머노이드 업체, 뭐 빅테크들과 공동 개발, 뭐 레퍼런스 공개 이런 소식들이요. 그리고 이제 곧 이 사업 계획이 나오는 시즌이죠. 그렇다라는 건 자, 이 로봇 관련 그리고 반도체 관련 실적부터 가이던스, 사업 계획이 다 나올 거고요.
이 삼월부터는요, 여러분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관련해서 이슈가 커지는 구간입니다. 뭐 글로벌 컨퍼런스 이런 행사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이니까요. 그리고 구월쯤이죠. 그리고 구월쯤에 특히 메타 쪽에서 연례 발표 시즌이 있는 편이어서 그때 뭐 제품화 관련 언급이 나오면 주가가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대충 이 월별로 알고 있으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예요. 왜? 제가 강조드리죠. 주가의 강한 상승을 위해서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뭐였죠? 그렇죠. 차트, 그리고 재료, 그리고 수급입니다. 이 삼박자가 맞닥뜨리는 순간 주가는 미친 듯한 상승을 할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미 한눈에 보더라도 원익홀딩스는 누가 봐도 상승 추세 안에 있는 상승 차트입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실게요. 이 수급이라는 건요, 여러분 결국에 뭡니까? 시기라는 거죠. 이들이 강하게 올릴 때 보통 미리 다 준비를 끝마쳐 놓은 상태입니다. 강하게 올리기 전 주가를 최대한 가볍게 만들 거고, 기간 조정 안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급락을 보여준 뒤 그대로 손절 물량을 받고 강하게 올리죠. 이러한 게 기간 조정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은 이걸로 예를 들여드린 거고요. 그렇게 그들이 수급 준비를 다 갖춰놓은 상태에서 나오는 게 곧 재료입니다. 네, 재료예요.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그것들을 월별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으면 이들이 이 터뜨릴 재료들과 현재 주가의 위치를 보면은 백 퍼센트는 여러분 아니더라도 아, 이 구간에 밟고 뭐 상승을 시키겠다, 혹은 하락을 시키고 여기에서 손절 물량 받고 올릴 수도 있겠다, 혹은 박스권 저항 구간에 주가가 있으면은 아, 이번에는 저항을 맞는 게 아니라 이 재료를 토대로 강하게 펌핑시킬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본인들이 본인들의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제 공부방에 계신 분들 중에 윗구간에 진입하셨던 분들 아마 이 추가 대응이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렇게 아마 본인 평단이 본전 왔다 갔다 할 텐데, 저는 지금 구간에서 계속 말씀드리죠. 분명 추가 반등, 추가 상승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제가 왜 이 상승 관련해서 오늘 이 영상 내용에서 크게 말 안 했냐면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크게 상승을 해주잖아요. 이 단기 최고점을 뚫어주는 상승이 바로 나오잖아요. 정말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모두가 좋아요. 뭐 대응을 세워놨고 뭐 기간 조정 어쩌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냥 상승을 해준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냥 좋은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매매를 할 때요, 우선 상승할 거라는 걸 빼고 안 좋은 찍으로 여러 플랜들을, 이 시나리오들을 미리 세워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주가가 뭐 기간 조정이 되었건 하락을 하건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미리 세워놓은 그 시나리오, 이 시나리오대로 여러분들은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아, 하락한다 어떻게 막 겁먹고 그럴 게 아니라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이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은요, 하면 그냥 좋은 거예요. 그때부터는 어느 구간에서 내가 물량을 조금씩 뭐 좀 비중을 덜까 이것만 보면 돼요. 그렇게 저는 지금 구간에서 정말 또 말씀드립니다. 추가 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좋은 거지만 당분간은 아주 강한 상승보다는 이 최고점과 삼만 원 후반 라인을 기준으로 당분간 뭐 기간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구간은 삼만 칠천 원부터 삼만 팔천 원, 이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이 단기 최고점 라인을 저항 구간으로 당분간 박스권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저는 그렇게 기간 조정이 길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천이십육 년은 뭐가 됐건 결국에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이 중심이 그대로 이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주 긴 박스권 이게 아닙니다. 정말 말, 말 그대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 박스권 움직임을 한 차례 보여줄 것 같다지 오랜 기간 동안 이 움직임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 자리에서 나오는 추가 상승 분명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 삼만 칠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여기가 단기 지지 구간, 그리고 무조건 한 차례 저항을 맞을 구간은 단기 최고점 이 부분인 겁니다. 그렇게 지금 자리는 정말 뭐 크게 걱정을 할 자리는 아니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말씀드린 그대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저는 정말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자책, 그 전자책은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어, 영상 뒤에서도 제 번호 남겨드릴 거고 영상 하단에도 제 번호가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이 시나리오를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저에게 전략이라고 적어주시면 바로 제가 직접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원익홀딩스를 이제 매매하실 때, 홀딩하실 때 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과 이 저항 라인들, 그리고 지지 라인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나올 재료들 보시는 것처럼 월별 체크리스트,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이 수급 창구, 제가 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또 제가 이 공부방에 계신 분들에게 외인과 기관의 프로그램 매수가 강하게 들어올 때 이와 관련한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지표를 나눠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 매도에 관해서 저한테 항상 물어보세요. 항상. 그래가지고 제가 원익홀딩스 차트로 설명을 좀 짧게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일봉을 보고 이 수급이 확인되면 매수를 들어가라고 했죠. 자, 캔들 아래에 해 모양이 이렇게 뜨면은 지금 프로그램에서 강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은 저 구간을 매수 타점으로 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캔들 위에 달 모양이 뜨면은 달 모양이 뜨면 매도 타점으로 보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 매도 관련해서는 여러분 백 퍼센트 맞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 해 모양입니다. 왜냐면 일봉으로 딱 보세요. 지금 달 모양이 뜨지 않죠? 그만큼 이 상승 힘이, 이 상승 힘이 매우 강하다라는 거고, 자, 삼십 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삼십 분 봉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일봉보다 여러분들이 좀 단타로 봐야겠죠. 자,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차트적으로도 떠나서 항상 강조드리는 거, 이렇게 급등할 때 제가 추격 매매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여기 지금 이 급등하고 난 뒤에 해 모양이 떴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죠? 여러분은 이 눌림이 나오는 타이밍을 보라고 했잖아요. 이 눌림이 나오고 나서 그 이후에 나오는 이 해, 이때 들어오는 외인과 기관의 이 수급을 파악하고 이 구간을 여러분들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매수 타점으로 잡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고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면은 이 위에 지금 달 모양이 뜬 거 보이시죠? 이때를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으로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통상적으로 이 급등이 나오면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이나 공부방에 입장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는 일정 비중을 정리하고 또 그 지지라인을 체크하면서 그 지지라인을 지켜주면 물량을 다시 위에서 정리한 수익 실현 물량을 아래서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홀딩을 하면서 끌고 가는데, 여러분 결국에 이 달 모양이 뜬다 하더라도 매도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의 강한 수급이 들어올 때 나오는 이 해, 이것들을 보라고 했고, 자, 또 보시면 이렇게 달 모양이 한번 뜬 이후로 계속 달이 떠주는 걸 보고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여러분 지금 하방 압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눌림의 과정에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가 어, 어느 구간에 눌림이 나올까? 저는 이 지표도 보지만 보통 그 지지 라인을 체크하죠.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딱 바로 해가 떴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매수 타점으로 잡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도 보시면 삼십 분 봉인데 해가 떠졌죠. 현재도 유의미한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진행하시면 이 수급이 들어올 때 포착해주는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프로그램으로 매매를 보다 좀 원활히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결국 여러분 주식은 비중 싸움이고요. 이 비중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감당 가능한 비중, 이는 곧 심리입니다. 여러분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최우선으로 먼저 여러분의 심리가 안정되어 있는 상태여야 여러분 홀딩도 그리고 대응도 여러분들이 보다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대응부터 이 리스크 관리가 왜 중요한지 항상 아침마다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평단이 안 좋고 대응을 혼자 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의 이 평단과 종목을 듣고 그에 맞는 대응 방법을 여러분께 개인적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즘 많은 분들이 이 대응 관련해서 저에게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혼자 하시기에는 다소 조금 부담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대응 관련 문의를 주시면 전자책과 이 프로그램 지표, 거기에 대응 관련부터 공부방 입장까지 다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보이시는 것처럼 아래 번호 공일공 오오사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오사 삼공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뭐 원익 혹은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를 알려드리고요. 이 전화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문자 혹은 카톡으로 좀 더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 입장과 전자책, 지표 관련도 똑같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오사이 삼공공육 이 번호로 원익 혹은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방 외에도 이 팀원들과 함께 운영하는 공부방도 있다라고 했죠. 어, 저와 저의 팀원들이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서는요, 몇몇 팀원은 이데일리 혹은 서울경제티비에 출연하면서 공부방에서도 방송에 출연하면서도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십팔일, 이 십이월에는요, 에이치브이엠을 여러분께 추천드렸고요. 당시 매수가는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사만 오백 원에 잡아드렸어요. 현재 가격 얼마죠? 최고가 칠만 삼천오백오십 원을 찍고 현재는 육만 칠천사백 원에 주가가 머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현재 약 천 명이 넘는 분들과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고요. 당연히 그만큼 수익이 크니까 여러분들이 방을 나가지 않고 이 저희와 함께 꾸준히 해주시는 걸 알 수 있는데, 저희 공부방에서는 종목도 종목이지만 이날 하루 어떤 섹터에 이 수급이 도는지, 또 현재 증시 상황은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게 시황 브리핑도 나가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오사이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전략 혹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그에 맞는 답변을 제가 드릴 거고요. 이미 이 천 명이 넘는 분들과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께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뭔가요? 맞아요. 수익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제 방에 입장을 안 하신다면 이는 당연히 손해입니다. 왜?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무료로 저희가 운영을 하는 방에 들어오셔서 이 종목부터 전략적인 대응, 그리고 전체적인 이 시황 정보까지 이 모든 게 무료인데 당연히 여러분들은 안 들어오시면 이 얼마만큼 손해입니까? 당연히 손해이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저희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우선은 하루 이틀 정도 관망을 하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생기시면 소액으로 가볍게 따라 들어가 보세요. 그렇게 점차 믿음이 가시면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저희와 꾸준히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 그만큼 수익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그냥 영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이 경제방송 채널에 나와서 종목을 소개할 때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직접 라이브 방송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들이 있죠. 나 정보방도 좋은데 그냥 종목만 주면 안 돼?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평균 한두 개의 종목을 달마다 여러분께 종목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이는 방에서 나가는 종목과는 별개이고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께 십일월은 어떤 종목을 드렸죠? 맞습니다. 이뮨온시아를 드렸고요. 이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로는 무엇을 드렸죠? 맞습니다. 원익홀딩스를 드렸죠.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사일 목요일날 드린 걸 알 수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많은 분들이 보시는 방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손절가부터 목표가까지 다 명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매수가는 당시에 시초가로 잡아드렸죠. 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가장 못하시는 게 이 매수보다도 매도입니다. 다들 인정하시죠? 현재는 사만 이천삼백 원 구간에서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목표가를 잡아준다 하더라도 분명 아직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손절가부터 정확한 목표가 다 잡아드리고 일 차 목표가 후에는 비중이 가벼워졌으니까 혹여나 하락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 대응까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원래는 당시도 눌림이 나오면 물량을 추가해서 이 수익을 좀 극대화하려고 했는데 당시에 눌림이 없어서 나머지 물량도 이 차 목표가에서 다 정리를 했죠. 이 주식이라는 게 당연히 장시간 홀딩에서 수익이 커지면 좋지만 결국에 이 매도를 못하게 된다면 주가는 금방 내 본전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금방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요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부터 손절가에 맞게 여러분들이 꼭 제 말을 따라와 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야 제가 생각했던 그림 반대로 가더라도 여러분께 이 대응면에서 제가 좀 더 수월하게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랑 꾸준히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이 주식은요, 결국에 이 단타가 됐건 뭐 스윙이 됐건 이 중요한 건요, 이 상승 최소 한두 파동은 내가 온전히 먹어야 이게 유의미한 수익이지, 짧게 짧게 단타 혹은 하염없이 오를 거야 하고 들고 있는 건요, 이 올바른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이 매집 과정에 있는 자리를 빨리 포착 혹은 이 개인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최신 증권가 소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수익 면에서도 굉장히 클 거고요. 이 또한 처음 받아보신다라면은 종목 받으시고 정말 소액으로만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그 후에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믿음이 생기시면은 본격적으로 종목을 잡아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제가 추천하는 이 일월의 대박주는 무엇일까요? 알고 싶으시면 똑같이 아래의 번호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략, 제 공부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일월 추천주를 받고 싶다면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좀 더 나은 영상으로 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